네, 안녕하세요. 전산방클의 TCG, OCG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 전상방클입니다. 오늘 개봉할 물품은 오늘 발매된 포톤 하이퍼노바 한 박스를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 요번 포톤 하이퍼노바는 좀 여러가지로 다양한 테마들 그리고 다양한 카드들이 수록되어 있어서 통깡하기에 조금 좋은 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물론 그만큼 고점은 높지 않습니다. 대신에 그냥 여러가지 다양한 그런 맛이 있다는 그런 뜻이고요. 요번 special pack 한정 카드는 일본이랑 다르게 이미 한국은 그 프라임 포톤이 있었기 때문인지 몰라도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원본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확률은 매우 낮겠지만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뜯어보겠습니다. 네, 일단 special pack은 가장 나중에 뜯도록 할게요. 먼저 일반 부스터 팩부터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네, G볼슛, 이끌림 낙인, 갤럭시 서머너, 그림제이 제너레이드, 레바테인 까자마자 일단 super rare 한 장이 저를 반겨주네요. 제너레이드도 참 꾸준히 지원을 받는 것 같습니다. 스케어 클로 디판, 토지정매, 히스이 대거면, 스케어 클로 크샤트리라, 크샤트리라 오버랩, 지오우, 판타즘, 포톤 엠페러. 크샤트리라 하니 원래 한 분기를 홀라당 저어먹은 압독한 부스터였습니다만 한국에는 발매되기 전에 많은 카드들이 이제 금지 제한에 걸리게 되어서 바로 이 육색의 파라이조스도 제한으로 올라갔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샤트리라는 많이 죽었습니다만 TRMNC는 지금까지도 계속 살아있는 참 기괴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이런 게 시크가. 이런 게 시크가. 네, 티아라멘치 크라스트리라 얘가 또 원흉 중 하나죠. 대광기랑 되게 괜찮은 카드인데 이렇게 된 이상 울레 얼티밖에 날 구원해줄 수 있게 없다. 코어 오브 카오스, 샷, 제너레이드, 바리스, 닌자.
네, 갤럭시 서머너, 스토리, 신, 빅뱅, 삼전의 호. 네, 삼전의 호는 당첨 카드죠. 네, 저번 부스터의 펜리르와 비슷한 급의 카드입니다. 갤러크리버, 얍. 비결컴 라비린스도 괜찮은 카드고요. 비스트 말드레이크, 집광, 서리, 대관계량, 포톤 엠페러. 크샤트리라, 척시초, 카오스. 크샤트리라, 드라그마 매트릭스, 마계극단, 바리스, 페아리. 쉘 오브 카오스, 낙인의 빛, 지오우, 다이나몬드, 닌자. 코어 오브 카오스, 크샤트 오버랩, 그림 리추어, 포톤 리다테이션, 카오스 비스트. 다이나몬드, 지오우, 파피아스, 메시아, 혁원용, 그랑기뇰이 나왔습니다. 네, 그랑기뇰도 이 부스터에서 가장 많이 찾는 카드 중 하나죠. 자, 멘탈 튜너, 파피아스, 가실리코크, 썬더크로스, 플런드롤. 포톤 리다테이션, 그림 리추어, 디팡 서머너, 시클로 나왔는데 울레로도 나오네. 자, 둘, 셋. 네, 갤럭시 포톤 드래곤. 이어서 바이오 인섹트 아머, 지벌슛, 만수의 신, 포톤 리다테이션, 티아라멘츠, 페를레기아. 기간틱 썬더크로스, 지벌슛, 갤러크리버. 나왔다. 네, 얘가 메인 패키지 몬스터죠. 카오스 넘버즈 62, 네오 갤럭시 아이즈, 프라임 포톤 드래곤. 네, 확실히 멋있기는 합니다. 갤럭시류가 다 멋있기는 해요. 그래서인지 이제 팬층도 좀 두터운 느낌이 있고요. 갤럭시 서머너, 크리에이션, 서리, 낙인, 주완.
낙인의 빈, 격철용 린드부름 슈퍼 rare. 아직 super rare도 3장이나 남았네요. 네, super rare는 딱히 비결컴 하나 더. Super rare는 딱히 제가 원하는 게 없어가지고. Great Insect, 파리스, 벨라, 크리에이션. 짠! 이비리추어 네레이 마나스의 ultimate rare가 나왔습니다. 짠! 트리비카르마, 잠복의 G, 얘도 normal rare죠. 아, 잠깐만요. 네, 치면의 밸리언츠, 아르크토스. 마지막 팩은 원래 3개 다 나왔으니까, 네, 에지르 규미르 super rare 하나 더 나온 걸로 끝입니다. 자, 마지막 한 팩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의 개봉 방식. 아, 네, 푸시가 아니네요. 푸시가 아니고 그렇습니다. 개망했습니다. 자, 이번 개봉은 이렇게 결과가 나오게 됐고요. 네, 그래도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고 그래도 rare normal 쪽에 건질 것들이 좀 있으니 한두 통은 한번 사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